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일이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나눔을 어제 했었는데 음, 제가 일요일날 개업식 끝나고 집에를 못 갔어요. <laughs> 너무나 감사하고 저 감동받고 신기하고 여러 가지의 예, 감정을 느꼈답니다. 어, 저는 개업을 한다고 했지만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어요. 사실은. 어떻게 감사의 인사를 해야 할지요. <laughs> 포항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군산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음, 대구, 어, 진주, 전주 다 이렇게 멀리서 오셨어요. 어, 제가 볼 게 뭐가 있다고. <laughs> 아, 너무나 감동받고 감사하고 음식을 준비해준 언니도, 우리 큰언니도 너무 정말 놀랬더라고요. 아우, 우리 동생 대단하다 그랬거든요. 사실 저 대단한 거 아닌데 음, 여러분들께서 스마일을 사랑해 주시는 마음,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마일을 아껴주시고 예, 사랑하는 마음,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 요 마음이 모여서 저에게 오신 거 아닌가 그렇게 예, 제가 느꼈어요. 정말 아우, 진짜 큰 절이라도 하고 싶다고 제가 그랬거든요. 정말 감사드리고 어제는 음, 어쨌든 이거를 못했어요. 어제 했어야 되는데 어, 일요일날 개업식 끝나고 뒤풀이가 좀 늦게까지 있어가지고 술을 먹고 <laughs> 그냥 여기에서 잤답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는 뭐 그냥 세수만 하고 있었어요. 어제. 예, 그러고 있었는데 또 손님이 오셔가지고 또 인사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냈어요. 어, 청소도 못하고 그냥 어지럽게 어제는 있었거든요. 오늘은 좀 아침에 일찍 부지런을 떨었어요. 이 영상도 찍고, 예, 나눔도 하고 하려고 했는데 일찍 온다고 왔는데, 예, 이거를 제가 어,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세요. 댓글 달아주신 분들 모두의 이름을 제가 적었답니다. 이렇게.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어, 어떻게 말로만 해야 되는 건지. <laughs> 요거는 개업기념 나눔이었고요. 음, 제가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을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거 끝나고 또 나눔을 준비를 해 놓을게요. 너무 개업에 오신 분들도 다 드리면 좋겠지만 또 형평상, <laughs> 현평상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끝나고 하루 이틀 사이에 또 나눔을 어, 진행을 하려고 해요. 어떤 것을 갖다 놓고 할지는 아직은 모르고요. 어, 기대를 해주시면 제, 제가 보답을 해드릴게요. 너무 감사, 감사한 마음, 감사한 마음이 커서 <laughs> 어떻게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이것은 개업 기념이었고요. 음, 이것을 추첨을 제가 하도록 할게요. 요 앞에 다육이가 추가가 됐어요. 너무 감사해서 추가가 됐는데요. 음, 포장을 하면서 또 무엇이 또 갈지도 모르고 <laughs> 제가 그래요. <laughs> 계획이 예, 없답니다. <laughs> 즉흥적이에요. 그래서 포장을 하면서 또 조그만 거 하나라도 더 넣어 드리도록 할게요. 요것은 이제 제가 잘라서 접어서 추첨을 바로 할게요.
보이시죠? <laughs> 제가 잘라서 이렇게 한 번만, 아우, 두 번을 접어야 되는데 제가 마음이 급해서 이렇게 한 번만 접었어요. 어, 제가 지금 나눔을 어, 세 번째, 네 번째 하고 있죠. 네 번째 다 이렇게 종이에다 적어가지고 접어서 이렇게 했는데요. 어, 이거는 제 나름대로 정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바쁘네요. 그쵸? <laughs> 괜찮아요. 그래도 재밌어요. 음, 한 분 한 분 성함 기억하기도 좋고, 예, 괜찮더라고요. 이 방법이 좀 옛날 방법이긴 한데 재밌어요. 계속 이렇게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오늘 지금은 다섯 분께 음, 선물을 다섯 가지씩 갈 거예요. 여기에서 예, 제 성의가 좀 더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음, 다섯 분 예, 추첨을 제가 할 텐데 제가 눈을 감고 하겠습니다. 작은 눈인데 <laughs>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이렇게 뒤적뒤적 해서 제가 일단 뽑을게요. 두두두두두두두. 어느 분을 뽑을까? 그래서 여기서 한 분, 여기 짜잔. 아이고, 잘 안 보인다. 그쵸? 어떡하지? 아, 예. 나깨비 깨비님 축하드립니다. 나깨비 깨비님. 저 혼자 있어가지고. 나깨비 깨비님은 이쪽 일 번 이쪽에 놓을게요. 나깨비 깨비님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분. 제가 손이 많이 거칠어요. 안 예뻐요. 좀 그거. <laughs> 미워도 그냥 봐주세요. <laughs> 제가 장갑을 못 끼고 일을 해서 그래요. 두 번째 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떤 분이 여기서 짠, 안 보이는 데서 여기 보세요. 잘, 어, 잘, 이게 제가 뭘 잘못했나? 행복한 꽃 현아다육님 같아요. 아유, 어떡하지? 잘 안 보여요. 어, 잘 보이죠, 이제? 어머나, 행복한 꽃 현아다육님이네요. 그쵸? 웬일이십니까요? 웬일이십니까요? 현아님 당첨되셨어요. 당첨되셨어요. 두 번째 핑크루비 앞에 행복한 꽃 현아다육님 축하드립니다. 저 지금 뽑기 하는 거 잘 보고 계시죠? 이렇게 해서 요 안에서 하나를 뽑고 있어요. 이거는 네, 제가 정정당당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분 했고, 세 번째 분이 누가 되실까요? 두두두두두. 저 눈 감고 있어요. 지금 한번 뽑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안 보이죠? 이렇게 하면 이분이에요. 이분. 이렇게 짜잔짜잔. 박애주의자님. 박애주의자님 맞습니다. 박애주의자님이에요. 제가 글씨를 써서 알아요. 박애주의자님은 오팔리나 축하드립니다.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고 있어요. <laughs> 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찍 출근을 해서 저 혼자 일하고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또 어, 네 번째 분 저 눈 감고 있어요. <laughs> 아, 여기 여기 어떻게 할까? <laughs> 할수록 재밌어요. 여기서 한 분, 여기서 안 보이는 이렇게 해서 안 보이는 종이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짜자잔. 어머나, 정청자님, 정청자님, 이분을 제, 제가 왜 놀랬냐면요, 이분이 저한테 첫 번째로 택배를 시키신 분이세요. 정청장님 맞지요? 맞으실 것 같아요. 정청장님. 뭐 웬일이래요 오늘. 저 오늘 무슨 무, 무슨 날이죠 오늘? 여기 화제금으로 갈게요. 정청자님이 저한테 첫 번째로 택배 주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지난주 금요일 발송을 해드렸는데 토요일날 받으시고 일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잘 안전하게 도착했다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보답을 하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 분, 이렇게 이렇게 잘 젖어서 <laughs> 재밌다. <laughs> 이렇게 열고 이렇게 안 보이는, 이렇게 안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는 쪽. 이분은요, 송경수님, 송경수님이십니다. 송경수님은 여기 마커스로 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분 제가 공평하게 여기에서 다섯 분을 뽑기를 했죠. 여기에서 낙깨비 깨비님, 행복한 꽃 현아다육님, 박애주의자님, 정청자님, 송경수님, 이렇게 다섯 분께서 저의 선물을 받으시게 됐어요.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계속 계속 축하 전화도 받고 축하의 댓글도 지금까지 받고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제가 뭐라고 <laughs> 항상 누누이 저는 그러죠. 저는 잘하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예쁘게 좋게 봐주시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진짜 언제까지나 행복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예쁜 다육이와 행복하게 그렇게 지낼 거예요. 여기 지나가시다가 들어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세요. 언제나 환영입니다. 우리 집 골드라인, 어, 예쁜 아이 몇 아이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 앞줄에 요 앞에 있는 아이만 우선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골드라인이에요. 어, 골드라인이라고 유통명 얻은 지가 얼마 안 된 아이. 어, 신, 신품, 그쵸? 신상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요런 아이가 저희 집에 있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오면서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져 갖고 제가 문 열고 딱 들어오면 황홀해요. <laughs> 요 색감 보면서 요 아이가 얼마나 더 예뻐질지 전 정말 정말 궁금한데요. 요 아이 우리 오래오래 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요 아이의 흑장미가 있습니다. 저도 흑장미가 너무 예쁜데 이렇게 이쁜 흑장미가 우리 집에 와 있고요. 어, 꽃앙우라고 하죠. 꽃사랑무, 칼라앙무. 요 아이 정말 예뻐요. 제일 빛나고 제일 예쁜 아이. 저희 개업식 날에도 제일 인기쟁이였어요. 요 아이 예쁘죠? 그리고 아라베스크. 요즘 핫한 아이 아라베스크. <laughs> 요즘 진짜 핫해요. 여기 일렉트라도 있고요. 어, 릴리시나 금도 있고요. 저쪽에 러우. 요 아이가 러우예요. 이번 우리 개업식 날 얼굴 마담을 톡톡히 했답니다. 러우가.
너무 행복해요. 아, 이렇게 요거는 아라베스크 좀 작은 아이, 저쪽 거는 조금 묵은 군생 더 많죠 얼굴이. 그래서 예, 가격이 차이가 나고요. 이거는 일렉트라, 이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애프터 글로우. 요 아이들이 어, 앞줄에 있어가지고 얼굴 마담을 진짜 톡톡이 잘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러우, 러우도 인기가 많았답니다. 너무 예쁘죠 러우. 진짜 한 가득입니다. 화분에 넘쳐나요. 화이트 스노우도 있고, 화이트 스노우도 진짜 이뻤어요. 레몬 로즈도 있고, 브로잉, 애플민트, 이렇게 요 앞에 아이만 제가 잠깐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요 애플민트, 애프터 글로우 <laughs> 너무 예뻐요. 이렇게 저희 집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 아이들이 환영을 해준답니다. 인사 아주 예쁘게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지내자고요. 오늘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하셔서 주소하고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오늘도 우리 골드라인 이쁜이 보시며 행복한 반려식물들과 즐겁게 지내요. 행복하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